안녕하세요. 수성단 샛별입니다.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또 이제 하반기 운세 중에 돼지띠 분들의 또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 52세 되신 돼지띠 분들 하반기에 이런 변화와 또 운세에 이런 흐름이 있을 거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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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반기 운세를 또 선생님이 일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큰 문서를 잡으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에요.
네.
전 문서 못 잡았고요. 아직 그렇다 할 게 없었어요. 이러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
네네네.
개인차가 있으니까요.
네.
그렇지만 낙담하실 필요 없습니다.
음,
다른 분들은 다른 분 나름대로 내가 지금까지 숨통이 너무 막혀 있었다 하시는 분들, 특히 직장을 다시 복귀하시는 분들 좀 많이 주춤주춤 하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.
음, 음, 네.
밀어붙이시면은 무조건 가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프셨던 분들, 병상에 좀 많이 누워 계시던지 아니면은 이게 병명을 찾을 수가 없어서 많이 고생했어요 하시는 분들은 해결책을 찾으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
네. 음, 네네네.
세 번째로는 내가 못 받았던 금전의 일부분이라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일이 생기실 걸로 보입니다.
그쵸. 일부라도 받으면 그게 어디예요? 네.
그쵸, 그쵸. 여기까지 좋은 것만 너무 나왔죠.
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?
<laughs> 안 좋은 게 있습니다. 안 좋은 거는 차 운전하실 때 왕 하고 달리시는 거, 노란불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신다면 가지 마세요.
아, 과속. 음, 음,
안 그러면은 좋은 일로 벌어들였던 금전 병원비로 나가실 수 있어요.
네네네. 아이고, 네.
그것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52세 돼지띠 여러분들의 운세 수성단 샛별과 함께 알아보았는데요. 조금만 조심조심하고 조금만 더 힘내서 앞으로 달려가시면 좋은 일이 생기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